60세 이후에도 젊었을 때와 동일한 방식으로 자위를 지속하는 것은 마치 매일 조금씩 독을 마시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많은 남성들은 자위가 자연스럽고 누구에게나 필요한 행위라고 믿고 심지어 하지 않으면 독소가 쌓여 건강에 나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느 정도 맞는 부분도 있지만 지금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많은 분들에게 다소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자위 습관은 여러분의 전립선과 성기능을 조용히 손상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비뇨기과 전문의 닥터 지민입니다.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중장년 및 고령 남성 환자의 건강을 관리해왔습니다. 제가 가장 염려하는 점은 경험도 많고 지식도 풍부한 분들이 젊을 때 익숙해진 방식 그대로 무심코 습관을 반복해 스스로의 몸을 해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젊은 시기에는 신체 회복력이 뛰어나고 전립선이 유연하며 혈관 탄력과 혈류 흐름도 매우 좋습니다. 고환 기능도 강합니다. 그러나 60세가 넘기며 이러한 기능들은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변화합니다. 전립선은 노화로 인해 자연스럽게 커지기 시작하고 고환 기능이 저하되며 테스토스테론 수치도 감소합니다. 성기 주변 혈관 역시 탄력을 잃고 혈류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러한 변화가 진행된 상태에서 여전히 과거처럼 강하게 빠른 자극을 주는 자위를 한다면 이는 낡은 기계를 무리하게 돌리는 것과 같은 행위입니다. 그 결과는 무엇일까요? 많은 고령 남성들이 저를 찾아와 다양한 불편함을 호소합니다. 소변이 자주 마렵거나 배뇨 시 통증이 있고 사정이 약하거나 수면 중 무의식적 사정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갑작스러운 발기부전으로 인해 몇 달 전부터 성생활이 불규칙해지고 조절이 어렵다며 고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더 문제는 대부분이 수십 년 동안 익숙하게 유지해온 자위 방식이 원인이라는 사실을 모른다는 점입니다. 상담 중 가장 자주 듣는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끝나고 나면 허무하고 하루가 무기력해요. 아랫배가 묵직하게 눌리는 느낌이 있어요. 사정했는데 개운하지 않고 약간 아파요. 이러한 증상들은 결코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닙니다. 전립선 과부하, 경미한 염증, 혈관 이상이 시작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핵심 문제는 나이가 들면 몸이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방식에 적절히 반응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많은 분들이 여전히 30에서 40대 때처럼 빠르고 강한 자극을 주며 절정을 억지로 만들려고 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전립선에 지속적인 압박을 주고 고환 기능을 과도하게 사용하게 만들며 결국 발기력 저하, 요도 자극, 사정 후 불편감, 심하면 전립선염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위 자체가 잘못이 아닙니다. 문제는 방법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하고 자신 있는 성생활을 유지하려면 몸이 원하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자극 강도를 줄이고 전립선과 요도 부위를 보호하는 방향으로 자위 습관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오랫동안 즐겨온 행위가 오히려 성기능을 망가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손에 과도한 힘을 주며 귀두만 집중적으로 자극하는 것입니다. 특히 포경수술 경험이 있는 남성들은 보호막이 없다는 이유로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하다고 착각하기 쉬운데 실제로는 반복적인 과도한 자극이 신경 감각을 둔화시키고 오히려 쾌감과 발기 지속 시간을 떨어뜨립니다. 시간이 지나면 약물 도움을 받아도 충분한 발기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 습관은 충분히 흥분되지 않은 상태에서 억지로 사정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은 실제로 욕구가 없더라도 계속 자극하면 몸이 자동으로 사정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몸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억지로 사정을 유도하는 것은 전립선을 이미 소진된 상태에서 사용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 결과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은 사정 후 아랫배가 묵직하게 눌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전처럼 상쾌하고 가벼운 느낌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통증이나 찌릿함, 무거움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이는 전립선이 일시적으로 부풀거나 갑자기 과도하게 소모되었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회복력이 점차 떨어지고 결국 전신 건강과 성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항상 같은 방식과 같은 부위만 자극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남성은 귀두의 앞귀처럼 가장 민감한 부위에만 집중합니다. 그러나 반복적으로 동일한 방식으로 자위를 하면 해당 부위의 신경이 둔감해지고 뇌 역시 익숙한 자극의 반응이 느려집니다. 결국 동일한 쾌감을 위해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많은 남성이 경험하는 성적 무감각, 즉 의학적으로는 성쾌감 반응 저하의 원인입니다. 이 문제는 자위뿐 아니라 실제 배우자와의 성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남성들이 회음부와 주변 부위를 완전히 무시합니다. 이 부위들은 전립선 감각 조절과 혈류순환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회음부는 전립선과 직접 연결된 신경이 분포되어 있어 가볍게 누르거나 마사지하는 것만으로도 사정 강도, 쾌감 깊이, 국소 혈류 개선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 부족이나 부끄러움 때문에 대부분은 음경에만 집중하고 이 중요한 부위를 소홀히 합니다. 이로 인해 자위 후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고 아랫배가 답답하거나 뻐근한 상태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위의 네 가지 습관은 오랜 세월 무심코 이어져 별 문제 없이 느껴지지만 60세 이후에는 바로 지금 겪고 있는 문제들 소변줄기 약화, 사정 후 통증, 쾌감 저하, 성기능 감퇴의 직접적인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습관을 하나씩 수정하기만 해도 몸에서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60세 이후 남성이 흔히 무의식적으로 유지하는 네 가지 습관을 인식하고 개선했다면 다음 단계는 건강하고 노화된 몸에 맞는 자위 방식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는 젊었을 때 신었던 구두를 70세에 장거리 산책에 신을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자위 방식도 단순히 해롭지 않게 조정하는 것을 넘어 몸의 회복을 돕고 혈류를 원활히 하며 더 깊은 쾌감을 느낄 수 있도록 바꿔야 합니다. 제가 고령 환자들에게 항상 권장하는 전립선을 보호하고 잃어버린 성적 흥분을 회복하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꽉 쥐거나 세게 문지르지 말 것, 대신 부드럽고 천천히 애무하듯 자위하세요. 예전처럼 손에 힘을 주고 빠르게 움직이는 방식은 젊었을 때 강한 쾌감을 줄 수 있었지만 지금은 약해진 전립선에 폭력적인 압박만 가하게 됩니다. 자신도 모르게 몸을 해치기보다는 부드럽고 섬세한 손길로 돌보듯 자위해야 합니다. 천연 윤활제나 소량의 윤활제를 손에 바른 후 성기를 전체적으로 감싸고 위에서 아래로 가볍게 쓸어내리듯 자극하세요. 앞뒤로 문지르는 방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혈액순환을 개선할 뿐 아니라 억지로 서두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발기 시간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문지르기에서 부드럽게 쓰다듬는 방식으로만 바꾸었는데도 느낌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자위 후 통증이 사라지고 탈진감도 없었다고 보고합니다. 둘째, 오르가즘을 서두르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빨리 끝내자는 생각으로 실수를 반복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서두르면 몸이 적응할 시간이 부족하고 전립선에 충격이 가해집니다. 대신 에징 기법을 시도해보세요. 사정 직전, 즉 거의 절정에 도달하려는 순간에 멈추고 호흡을 고르게 하며 잠시 긴장을 풀어주는 겁니다. 처음엔 답답하거나 허탈하게 느낄 수 있지만 몇 번만 연습하면 몸이 통제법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효과는 분명합니다. 사정할 때 훨씬 강하고 풍부한 만족감을 느끼게 되며 전립선이 과도하게 소진되지 않고 불안감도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매번 자위할 때 몸이 소모되는 것이 아니라 회복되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손을 회음부에 올려두는 것입니다. 회음부는 전립선 반응의 중심으로 여겨지는 부위입니다. 음경과 항문 사이의 부드러운 피부 영역으로 전립선과 연결된 신경과 혈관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한 손으로 성기를 부드럽게 자극하는 동안 다른 손이나 손가락 뿌리 부분을 회음부에 살짝 올려 10초 정도 유지하세요.
강하게 누르거나 주물 필요는 없습니다. 단순히 살짝 대는 것만으로도 사정 시 느낌이 깊고 충만해지며 사후 아랫배의 무거운 느낌도 사라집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 자위 후 잔여감, 소변줄기 약화, 요통 같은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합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증 초기 단계인 분들은 몇 번만 시도해도 큰 편안함을 느낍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시간을 들여 익히면 몸을 회복시키고 쾌감을 되찾으며 전립선을 보호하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이제 단순히 풀어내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 에너지를 돌보는 똑똑하고 건강한 방법이 됩니다. 제가 공유한 원칙들은 특별한 도구나 약물, 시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단지 손 사용 방식을 바꾸고 마음속 목표를 조정하며 나이든 몸을 존중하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이 방법은 노화로 약해진 성기능을 회복하고 생식기를 보호하는 가장 안전하고 자연스러운 접근법입니다. 자위를 단순한 스트레스 해소 행위가 아니라 자기관리 습관으로 바꾸는 법을 배우는 셈입니다. 이는 전립선과 남성 생식기를 위한 섬세한 물리적 치료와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 영수 씨는 71세 택시 운전사로 자위 후 아랫배가 무겁고 소변이 따가우며 예전처럼 강한 쾌감을 느끼지 못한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제가 그분께 강하게 문지르기보다 부드럽게 쓰다듬는 방법, 사정 직전 멈추는 연습, 절정 직전 회음부를 가볍게 누르는 방법을 지도했습니다. 일주일 후 그는 편안한 얼굴로 다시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도움이 될 줄 몰랐어요. 예전처럼 탈진하지 않고 오히려 기분이 좋습니다. 또 동철 씨는 62세 전직 공무원으로 사정할 때 아무런 느낌이 없고 발기가 오래 지속되지 않아 항상 약하다는 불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께 쾌감을 조절하는 에징 기법을 지도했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는 방식입니다. 처음엔 어렵다고 하셨지만 3주가 지나자 뚜렷한 차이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접근법을 적용한 남성들은 발기와 느낌이 향상되고 무엇보다 아내와의 관계에서 자신감을 회복했다고 보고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 68세의 창호 씨는 혼자 살며 오랜 기간 전립선 비대증을 앓고 있었습니다. 자위 후에는 항상 소변이 찔끔 나오고 허리 아래 통증이 있으며 사정할 때마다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제가 간단히 조언한 방법은 힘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자극하되 절정 직전 회음부에 손을 살짝 대는 것이었습니다. 2달 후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소변 줄기가 강해졌고 더 이상 아프지 않아요. 느낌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전립선이 다시 안정되는 것 같아요. 이분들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대부분의 중장년 남성과 마찬가지로 상처와 습관을 안고 살아온 평범한 분들입니다.
하지만 몸을 대하는 방식에서 단 한 가지 작은 변화를 준 것만으로도 분명한 변화를 체감했습니다. 이는 한 가지 사실을 증명합니다. 당신의 몸은 여전히 귀 기울이기를 기다리고 있으며 올바르게 관리하면 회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60세를 넘었다 해도 자신감을 되찾고 활력을 느끼며 몸을 통제하는 감각을 다시 얻는 것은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험이 아니라 과학과 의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많은 60세 이상 남성들이 자위 후 느끼는 피로감과 숨가쁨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지만 실제로 이는 몸 안에서 일어나는 생물학적 변화의 구체적 증상입니다. 60세 이후 사정 과정에서 핵심 역할을 하는 전립선은 예전 같지 않습니다. 내부 구조가 노화하며 염증이 생기기 쉽고 막히기 쉽습니다. 특히 자극에 민감해집니다. 사소한 실수나 불필요한 압력만으로도 전립선이 부풀거나 사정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많은 남성이 자위 후 아랫배가 답답하거나 허리 아래가 아픈 겁니다. 또한 남성의 흥분과 회복력을 결정짓는 테스토스테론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호르몬 수치가 낮으면 감정이 예민해지고 사정 후 회복 시간이 길어지며 만족감도 줄어듭니다. 그럼에도 억지로 절정을 시도하면 남은 에너지를 모두 소진하는 것과 같습니다. 마치 연료가 거의 없는 자동차에 계속 가속 페달을 밟는 것과 같죠. 더 큰 문제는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몸의 리듬이 흐트러지고 회복력을 스스로 조절할 수 없게 된다는 점입니다. 신경계에도 영향이 큽니다. 생식 관련 신경은 자극에 둔감해지고 스트레스에는 민감해집니다. 이로 인해 흔히 발생하는 악순환이 나타납니다. 발기가 잘 될까 불안하고 금방 끝날까 걱정하며 서두르다 잘못된 자극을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신경이 더 손상되고 결국 진짜 발기장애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고령 환자들에게서 가장 자주 보는 심리적, 생리적, 복합적 문제 중 하나입니다. 이들은 호르몬이나 혈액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불안과 잘못된 습관이 문제를 만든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혈관벽이 딱딱해지고 성기 주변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은 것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모세혈관까지 혈류가 부드럽게 흐르지 않으면 아무리 강하게 자극해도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드럽고 깊은 자위가 필요합니다. 즉, 성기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쾌감을 조절하고 회음부를 가볍게 자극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법은 혈액순환을 회복시키고 굳어진 혈관을 부드럽게 하며 노화된 세포를 서서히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생물학적 변화는 단순히 기능이 약해졌다는 의미가 아니라 몸이 이제 더 섬세하고 이해심 깊으며 부드러운 접근을 필요로 한다는 신호입니다.
올바른 자위는 더 이상 젊었을 때처럼 본능적인 행위가 아니라 고령 남성을 위한 자연의학적 치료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몸을 회복하고 재생시키며 자존심을 오래도록 지켜낼 수 있는 지혜로운 방법이 됩니다. 저는 수십 년간 습관처럼 굳어진 행동을 바꾸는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중간에 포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특히 자위 습관을 바꾸는 고령 남성에게서 흔합니다. 대부분 처음에는 기대에 부풀어 시작하지만 몇 번 시도한 뒤 예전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가장 큰 이유는 잘못된 기대 때문입니다. 단 한두 번만 해도 결과가 즉시 달라지기를 바라며 눈에 띄는 변화가 없으면 이 방법은 효과가 없다고 판단합니다. 사실 문제는 몸이 아니라 회복 과정이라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마치 부상 후 재활치료와 같아서 시간과 정확성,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또한 여전히 자위를 단순히 배출 행위로만 여기는 것도 문제입니다. 목적이 바뀌지 않으면 방법도 오래 지속되지 않습니다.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전립선을 활성화하고 혈류를 돕고 활력과 생기를 회복하기 위해 자위한다고 인식하면 몸도 긍정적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이 말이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 매 순간 동작에 정성을 기울이면 자위 후 느낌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더 이상 무기력하지 않고 마치 기공 수련 후처럼 몸이 가볍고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실수는 정확한 기술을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설명만 듣고 혼자 시도하다 회음부를 너무 세게 누르거나 멈춰야 할 타이밍을 지키지 못합니다. 그러고 나서 통증이나 불편함이 나타나면 새로운 방법이 오히려 해롭다고 판단하고 서둘러 포기합니다. 그러나 어떤 기술이든 잘못된 방식으로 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조급해하지 말고 진짜 회복 치료 과정이라 생각하며 한 단계씩 신중히 배워야 합니다. 이외에도 고령 남성이 새로운 방식으로 전환하는 과정에는 현실적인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자주 하는 말은 예전 방식이 익숙해서 새로 하려니 어색하다입니다. 수십 년간 몸에 굳어진 습관을 바꾸는 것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덜 시원하거나 쾌감이 약하고 절정에 도달하기 어렵다고 하소연하기도 합니다. 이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반응입니다. 새로운 방식은 거친 자극보다 안정감, 혈류순환, 깊은 감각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몸이 예전보다 부드럽게 반응한다면 이는 약해진 것이 아니라 강한 자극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회음부를 만진 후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하죠? 라며 혼란스러워합니다. 아무 느낌이 없다고 실망하고 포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감각은 서서히 찾아옵니다. 오르막길을 걷듯 갑작스러운 폭발이 아니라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 과정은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룻밤 사이 근육이 생기지 않듯 오늘의 작은 동작이 내일의 뚜렷한 개선을 위한 기초가 됩니다. 때로는 부부관계 속 심리적 요인으로 방해를 받기도 합니다. 한 사례로 어떤 남성은 새로운 방식을 연습하다 아내에게 들켰고 아내는 문제가 생긴 줄 알고 오해하며 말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이럴 때는 배우자의 이해와 동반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솔직하게 설명하세요. 이것은 이상한 행동이 아니라 성건강을 회복하고 젊음을 유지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아주 작은 한 걸음부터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첫 주에는 손에 힘을 주는 정도만 바꾸어도 충분합니다. 기존 방식과 번갈아가며 진행하면 몸이 점차 적응할 수 있습니다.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면 휴대폰에 간단히 메모하거나 자위 전에 영상 가이드를 다시 확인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배우자가 있다면 용기 내어 대화를 시도하세요. 진심 어린 한마디가 상대의 이해를 돕고 함께 회복 여정을 걸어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누구도 하룻밤 사이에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위 후 통증, 피로감, 감각 저하를 느낀다면 그것이 바로 변화가 필요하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꾸준히 실천하며 회복 과정을 믿는 사람들은 단 1주 2개월 만에 확실한 결과를 경험합니다. 이것은 결코 멀리 있는 일이 아니라 당신 손안에 있는 변화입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자위가 건강관리의 일부가 되기 위해서는 손기술만 바꾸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더 중요한 기본은 전신 건강입니다. 60세 이후 남성의 몸은 스스로 회복하지 못합니다. 무엇을 먹고 어떻게 움직이며 얼마나 충분히 쉬는지가 전립선 회복력, 발기 능력, 사정 후 성감 회복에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아래는 제가 수많은 고령 환자들에게 실제로 권해 효과를 본 간단하고 실용적인 생활 관리법입니다. 식단 복잡하거나 지나치게 절제할 필요는 없지만 다음 세 가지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염증 완화, 혈액순환 개선, 테스토스테론 생성 지원. 연어, 고등어 같은 지방이 풍부한 생선, 올리브유, 아보카도, 토마토, 브로콜리, 강황, 호두, 치아시드 등 자연 항염식품, 굴, 호박, 동물간, 계란 등 아연이 풍부한 식품, 정자 생성과 남성 호르몬 균형의 핵심적 동시에 가공식품, 지방이 많은 붉은 고기, 튀긴 음식, 술은 점차 줄이세요. 이는 도덕적 이유가 아니라 전립선 건강을 위한 필수 조치입니다. 습관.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시면 밤새 농축된 혈액을 묽게 만들고 소화를 활성화하며 오랫동안 앉아있거나 활동량이 적어 혈액이 정체되기 쉬운 골반 부위로의 혈류를 돕습니다. 운동. 매일 마라톤이나 헬스장에 갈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30분 빠른 걷기, 엉덩이와 허벅지를 자극하는 간단한 운동, 가벼운 스쿼트, 무릎 들어 올리기, 천천히 자전거 타기만으로도 생식기 부위 혈류를 충분히 자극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하루 10분 골반 근육 운동을 추가하세요. 소변을 참을 때 쓰는 근육을 5초간 조였다 풀기 방식입니다. 이 운동은 사정조절 능력 향상, 요실금 예방, 성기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수면. 충분한 수면은 회복과 전신 건강에 필수적이며 전립선과 성기능 유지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주로 깊은 수면 중 생성됩니다. 따라서 매일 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중간에 깨지 않도록 늦은 음식 섭취를 피하며 수분 섭취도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에 꿀을 조금 타서 마시면 몸과 마음이 이완되어 자연스럽게 잠들 수 있으며 수면제에 의존할 필요도 없습니다. 또한 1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오래 앉아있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은 회음부에 압력을 주고 전립선 주변 혈액순환을 방해하여 장기적으로 염증이나 전립선 비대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직업이나 생활 습관상 오래 앉아야 한다면 매시간 한 번씩 일어나 스트레칭을 하거나 엉덩이를 돌리고 잠깐이라도 걸어주세요. 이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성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자신의 몸을 하나의 정원처럼 생각하세요. 자위 방법을 바꾸는 것은 특정 가지를 관리하는 것과 같지만 그 가지가 건강하게 자라려면 비료를 주고 물을 주고 흙을 고르는 전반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즉, 올바른 식사, 꾸준한 운동, 충분한 휴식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건강의 기초가 튼튼해지면 전립선은 회복되고 감각은 살아나며 자위는 더 이상 지치게 만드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 안에 살아있는 생명력을 느끼는 시간이 됩니다. 자위는 부끄러운 행위가 아닙니다. 남성의 성생활에서 자연스러운 일부이며 60대, 70대, 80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행위 자체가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입니다.
올바르게 하면 자위는 혈액순환을 돕고 긍정적인 호르몬을 방출하며 성기능을 유지하고 전립선을 회복시키는 건강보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된 방식, 강한 힘, 과도한 자극, 억지 사정이 반복된다면 과거에는 무해하다고 생각했던 행위가 독약처럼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감각 저하와 자신감 상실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위할 때 통증, 아랫배의 무거움, 소변줄기 약화, 흥미 저하가 나타난다면 이는 분명한 신호입니다. 이제 습관을 바꿀 때입니다. 완전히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더 똑똑하고 건강한 방식으로 실천하라는 의미입니다. 제 말을 믿으세요. 당신의 전립선은 회복될 수 있습니다. 몸은 민감함을 되찾고 활력을 회복하며 예전처럼 깊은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단지 몸을 올바르게 대하기만 하면 됩니다. 60세, 70세, 80세를 넘어도 늦었다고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여전히 긍정적 생리 반응을 유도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호르몬을 조절하고 성기능을 자연스럽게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여 회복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갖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자위를 단순한 해소 행위에서 벗어나 건강을 돌보는 습관으로 바꾸세요. 단순히 몸을 만지는 것이 아니라 남성으로서의 자신감을 지키는 시간으로 활용하는 것입니다. 전립선이 보호받고 혈액이 원활하게 흐르며 발기력이 꾸준히 유지될 때 당신은 더 건강해질 뿐 아니라 자신감 있고 긍정적인 삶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유익했다면 댓글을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며 주변 남성들에게 공유해주세요. 성건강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온전하고 의미 있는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중장년 남성의 성건강과 전반적인 건강을 지키기 위한 진솔하고 과학적인 정보와 해법을 전해드리겠습니다.